반갑습니다. 매일 하루에 한 개 영상을 올리고 있는 12년차 현대홈쇼핑 주의사업 강대한 지점의 김형준 지점장입니다. 시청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 주제는 영업만큼 쉬운 게 없었어요 라는 주제를 갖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갑자기 무슨 얘기냐. 영업이 얼마나 힘든데 무슨 영업이 쉽냐. 당신은 영업을 잘하니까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냐, 이렇게 반문하실 수 있겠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 영업은요, 결국 오픈 북입니다. 오픈 북. 정답을 꺼내놓고 보면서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또 무슨 얘기냐. 우리가 상담을 할 때 암기해서 모든 내용을 전달할 필요 있습니까? 아니죠. 상담을 할 때 아이패드를 활용하던, 저는 지금도 아날로그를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우리 회사에 대한 소개, 그리고 우리 직무에 대한 소개, 저에 대한 소개를 프린트를 해서 종이를 한 장 한 장 넘기면서 저는 지금도 아날로그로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아날로그든 아이패드 이런 디지털이든 뭐가 됐든 결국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는 자료를 꺼내놓고 정답을 꺼내놓고 한 페이지 한 페이지 한 장 한 장 넘기면서 보면서 얘기한다는 거죠. 오픈 북이라는 거죠. 만약에 저보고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머릿속으로 암기해서 회사 소개부터 저에 대한 소개부터 쭉 하라고 한다? 쉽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자료를 갖고 내가 말하고자 하는 거에 대한 시각적인 자료를 꺼내놓고 한 장 한 장 넘기면서 연습하는 거기 때문에 오픈 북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꼭 지점장이 아닌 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거죠. 자기가 세일즈하는 상품에 대해서 회사 소개가 됐든 자신에 대한 소개가 됐든 상품 설명이 됐든 뭐가 됐든 점점 영업을 잘하시는 분들께 자료를 받아와서 내가 상담할 때 쓰는 자료에 첨부시키면 되잖아요. 컨트롤 C, 컨트롤 V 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결국 오픈 북이다. 뭐에 달려있냐? 연습에 달려있다라는 거예요. 똑같은 자료인데 어떤 사람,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 어떤 사람이 더 잘하냐? 연습을 많이 하고 재밌게 얘기하고 대화를 잘하는 사람, 경청을 잘하는 사람들이 영업을 잘하겠죠. 오픈 북이다. 전화, 이 TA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telephone approach라고 하는 TA도 마찬가지다. 오픈 북이다. 그냥 전화하는 게 아니다. 스크립트, 전화할 때 이 대본은 스크립트를 꺼내놓고 보면서 하는 거다. 만약에 고객이 거절했을 때 그 거절에 대해서 내가 다시 재거절할 수 있는 그 대본까지도 다 준비를 해놓고 꺼내놓고 보면서 전화하는 거다. 결국 오픈 북이다. 오픈 북이다. 전화 약속이 안 잡혀요. 연습 안 한 거다. 정답 오픈 북은 나와 있다. 본인이 연습 안 해서 고객이 별로, 아, 이 사람 뭐야, 신뢰가 안 가서 안 만나주는 거다.
결국 오픈 북. 여러분, 만나서 상담하는 거든 전화하는 거든 오픈 북, 답은 꺼내놓고 합니다. 여러분들, 연습에 달려 있습니다. 과연 내가 고객이라면 내가 상담하는 걸 듣고 나도 계약할까? 또는 내가 고객이라면 전화하는 거 내가 딱 들어봤는데 나 같아도 안 만나겠다. 여러분, 모든 해답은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노력에 달려 있습니다. 반복하고 정성을 들이고 노력하면 안 되는 건 없습니다. 우리 영업 정말 쉽습니다. 왜냐? 보고하는 오픈 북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결론, 연습이 답이다.